아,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글 쓰는 유시민이고요. 책방 찾아주신 여러분 모두 환영하고요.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사실 제가 오늘 드릴 말씀은 뭐 과학 공부의 중요성이라든가 즐거움이라든가 이런 게 아니고 과학자들이 밝혀놓은 인간과 세계에 관한 사실들을 만나게 되면서 제가 느끼는 감정에 관한 거예요. 저는 과학책을 읽으면서 되게 상반되는 감정을 느낄 때가 많았습니다. 제 자신에 대해서, 또 우리 인간에 대해서, 또 우리가 이룩한 문명에 대해서요. 아무것도 아니잖아. 진짜 별 볼 일 없네. 이런 감정과 어쩜 우리 같은 존재가 있을 수 있지? 아, 우리가 이룬 것은 진짜 대단해. 이런 느낌. 이 두 가지의 전혀 다른 또는 반대되는 감정을 느낄 때가 대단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에게 그런 감정을 선사해 줬던 과학적 사실, 과학의 사실 몇 가지를 가지고 제가 왜 그런 감정을 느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요. 그 첫 번째 텍스트는 우주에 관한 건데요. 이제 모든 과학 교양서를 보면 이런 문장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이거 많이 보셨을 텐데, 우리 우주에는 우리 우주 말고 다른 우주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우리 우주라고 하죠. 우리 우주에는 은하가 한 1,000억 개 정도 있다고 합니다. 은하마다 평균해서 별, 태양과 같은 빛, 스스로 빛을 내는 별이 또 1,000억 개 정도 있다고 그러고요. 이제 우리 은하는 은하수 은하라고 우리가 이름을 붙였는데 은하수 은하에는 1,000억 개가 조금 넘는다고 그러죠. 그리고 이제 우리 지구는 태양이라는 별에 딸려 있는 행성인데 행성의 숫자는 물론 별보다 많죠. 그리고 우리 은하는 나선팔이 있는데 그거를 2억 5천만 년에 한 바퀴씩 돌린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태양은 지금까지 한 20바퀴 정도 더 돈 것 같아요. 이 계산에 따르면. 그리고 우리 은하의 나선팔 중에 어느 한 팔의 한쪽 끝 변두리에 별로 눈에 띄지 않는 자리에 태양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태양 주변에 우리가 알고 있는 태양계 행성들이 있고 태양에서 세 번째 가까운 행성이 우리 지구입니다. 근데 이제 이게 사실 이런지 안 그런지 모르죠.
이걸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이걸 알게 된 건 얼마 안 됐거든요. 별이, 태양과 같은 별이 1000억 개가 있는 은하가 또 1000억 개가 있다 그러니까 그거 우리가 어떻게 알겠어요, 그거를? 근데 과학자들이 직접 관측한 것이 아니고 이제 망원경이라든가 또는 우주선이라든가 이런 걸 관측, 이런 도구를 통해서 관측한 사실을 토대로 논리적 규칙에 따라서 추론해 본 결과 우리 우주에 대한 이제 저런 정보를 만들어내게 된 거죠. 우리의 감각으로는 이 사실을 알 수 없습니다. 우리가 직접적으로 이 사실을 인지하는 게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되게 별 볼 일 없죠, 우리가. 이 생각을 하면. 우리의 오감으로는 이 사실을 알지 못한다니까요. 되게 별 볼 일 없어요, 우리가. 근데 이걸 알아냈잖아요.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진짜 대단해. 이런 걸 어떻게 알아냈지? 그리고 태양은 정말 별이 1000억 개가 있는 은하가 1000억 개가 있고 그 중에 한 은하인 우리 은하수 은하의 후미진 곳에 별로 눈에 띄지 않는 젊은 별이라고 그래요. 한 50몇억 년 정도 전에 만들어진. 근데 우리 지구는 별에서 빛의 속도로 가서 약 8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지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태양에서 가장 가까운 별은 빛이 한 4년 넘게 달려가야, 4년 3개월 정도 달려가야 빛의 속도로 도착할 수 있는 곳에 태양과 가장 가까운 별이 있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이 사실들은 우리 지구도 그렇고 태양도 그렇고 이게 별다른 존재가 아니구나. 그런 느낌을 주는 한편 그 별것 아닌 지구에 붙어 사는 우리가 이 사실을 알아냈다는 것이 얼마나 대단한가라는 경탄을 동시에 자아냅니다. 우리가 보통 저런 그림을 많이 생각하죠. 태양은 가만히 있고 그 주변을 행성들이 돌고 있고 지구도 그 중에 하나인 이 그림을 오랫동안 우리가 봐왔습니다. 근데 사실 저거 아니에요. 그죠? 저게 아니에요. 사실은 아까 우리 은하의 나선팔이 2억 5천만 년에 한 바퀴씩 돈다고 그랬잖아요. 그 태양은 우리 은하를 공전하고 있습니다. 은하 중심 주변을요. 공전 속도가 얼마나 되지? 초속 200km래요. 초속 200km요. 우리가 음파가 가는 속도가 이제를 음속이라고 그러는데 그게 초당 한 340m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거하고 비교를 하면 너무너무 빠른 속도로 태양이 달리고 있는 거예요. 그 태양 주변을 지구가 공전하고 있죠. 지구의 공전 속도는 초속 30km라고 그래요. 이것도 엄청나게 빠른 겁니다. 적도, 지구는 또 자전을 하면서 공전을 하죠. 적도 기준으로 보면 자전 속도가 음속보다 조금 빨라요. 460m라고 그러니까. 근데 우리는 이걸 전혀 느끼지 못하죠.
그러니까 태양이 저렇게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태양이 초속 200km의 속도로 달리고 있습니다. 그 주변을 따라가면서 도는 거예요. 태양 주변을 끌려서. 근데 도는 속도가 초속 30km예요. 그리고 1초에 460m씩 돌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모습이냐면 태양이라는 이 천체가 막 날아가고 그 주변을 행성들이 뱅뱅뱅뱅 돌면서 따라가는, 그런 양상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 초속 200km로 달리는 태양의 주변을 초속 30km로 공전하고 하면 동시에 초속 460m로 자전하는 이 지구의 껍데기에 이렇게 붙어 있는데 이 사실을 전혀 인식하지 못해요. 우리의 오감으로는요. 왜 이렇게 됐을까 생각을 해본 거죠. 왜 우리는 이 속도를, 우리가 이 달리고 있다는, 우주를 달리고 있다는 이 사실을 왜 우리는 전혀 우리의 감각으로 인지하지 못하는 걸까? 그 답은 명확하죠. 인지할 필요가 없으니까요. 이거는 인지해봐야 사는데 도움이 하나도 안 돼요. 그냥 이거는 정해진 사실이라고요. 인지해봐야 어지럽기만 하지. 그러니까 이 지구를 붙잡고 있는 저 태양이 얼마나 빠른 속도로 우리 은하를 돌고 있는지 이 사실을 아는 것이 생존하는데 하나도 도움이 안 돼요. 왜냐하면 모두에게 똑같거든요. 알아봐야 아무 쓸데없어요. 그러니까 왜 우리의 감각으로 이 속도를 전혀 우리가 포착하지 못하는 걸까 하면 우리 인간은 정속은 포착하지 못하도록 그 감각기관이 발달했습니다. 인간만 그런 게 아니라 지구의 모든 생물이 다 똑같아요. 생존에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이 속도를 인지할 수 있는 할 필요가 없었고, 따라서 지구상에 살고 있는 생물들은 이 속도를 인지 못하는 거예요. 이 사실은 뭘 말해주냐 하면 우리가 감각기관을 통해서 외부 세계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들어오면 뇌에서 그 정보를 처리하죠. 우리가 속도를 느낄 때는 언제냐 하면 가속도가 있을 때 느껴요. 가속도가 있을 때요. 그러니까 우리가 롯데타워나 이런 데 가면 100층이 넘는 고층 빌딩이잖아요. 굉장히 빠른 속도로 엘리베이터가 이동합니다. 처음에는 가속을 하죠. 그때 느낍니다. 몸이 밑으로 발바닥에 이게 느껴지죠. 이게 빨리 올라가기 때문에. 멈추기 전에 또 쑥 느낌이 오죠. 중간에 정속으로 달릴 때는 못 느낍니다. 그냥 멈춰 있는 것 같죠. 이게 정속 운동을 느끼게 되면 진짜 살기가 힘들어져요. 정속 운동을 느끼게 되면. 정속 운동은 아무 정보가 아니에요. 가치 있는 정보가.
빨라지고 있거나 점점 더, 점점 더 느려지고 있을 때 그때 그걸 느끼는 거죠. 생존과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철저하게 우리 뇌는 생존을 위해서 만들어진 기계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거라고 저는 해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빠른 속도로 달리고 있는데 느끼지 못하다니, 이 멍청한 우리의 뇌 같으니라고. 우리 인간은 얼마나 한계가 많은가 이런 생각이 드는 한편, 다른 한편으로는 어떻게 이거를 느끼지 못하도록 진화했을까? 정말 신기하다. 만약 이걸 느끼도록 진화했더라면 이런 멍청한 일이 없었을 거야. 이게 우리의 천연지능, 그러니까 우리의 지능은 천연지능이죠. 자연이 만든 거예요. 정말 기가 막히게 만들어졌다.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은 진짜 별 볼 일 없고, 그러니까 우리의 감각을 믿으면 안 돼 라는 생각을 해요. 우리의 감각이 외부의 대상 세계를 있는 그대로 느끼게 해주지 않아. 그러니까 내가 뭐든지 다 알 수 있다고 생각하면 안 돼. 인간은 우리의 감각기관으로는 외부의 대상 세계를 있는 그대로 인지할 수 없어. 우리의 이 감각기관을 연장한 관측 도구와 그 관측 도구로 받아들인 정보를 토대로 논리적 규칙에 따라 생각하는 이성, 이것의 도움을 받아야만 겨우겨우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계가 어떻게 생겼는지에 대해서 조금 알 수 있어. 그러니까 되게 이런 상황은 나 자신을 믿지 말라는 얘기를 자꾸 해줘요. 이 과학의 사실들은. 내가 봤어, 내가 알아, 내가 느껴. 이거요, 아닌 때가 많거든요. 예. 근본적으로 인간이 외부 세계를, 자기 자신을 인식하는 능력에 근본적인 한계가 있다. 더더군다나 나의 오감, 나의 감각기관을 통해서 직접적으로 얻은 정보를 가지고 어떤 대상을 규정하려고 하지 말라. 예, 이게 일종의 불가지론이에요. 그래서 이제 엠마누엘 칸트 선생이 이야기한 아주 알아듣기 어려운 그런 인간의 인지 능력에 관한 여러 얘기들은 이 사실에 비춰보면 다 이해가 돼요. 물론 이제 칸트 선생님이 그걸 그렇게 어렵게 말씀해 놓으신 거에 대해서는 좀 불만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러나 그분이 펼쳤던 그 인식론, 불가지론, 이것은 매우 타당한 이론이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증명하지 못했죠. 그냥 주장한 거죠. 그것을 증명하기 위해서는 이런 과학적 사실들이 필요한데 칸트 선생님이 살았던 시대에는 이런 정보가 없었으니까요. 그렇게 이해하면 되고요. 동시에 이런 형편없는 감각기관을 가지고 저 태양의 공전 속도와 지구의 자전 속도까지 다 알아낸 우리 자신이 얼마나 놀라운 존재인가 를 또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칼 세이건의 코스모스나 또는 창백한 푸른 점 이런 데에서 나오는 문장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과학 책 문장인데요. 저 사진이 이제 지구입니다. 저게 보정을 한 사진이에요. 그냥 그 보이저 1호 우주선이 찍어보낸 사진을 좀 더 잘 보이도록 보정을 해서 저렇게 만든 사진이에요. 저 사진은 제가 1970년인가에 보이저 1호가 우주를 향해서 나갔습니다. 그래서 지구에서 출발해서 계속 태양과 반대 방향으로 가다가 태양계를 거의 벗어나기 직전 마지막 순간에 이제 세이건 박사가 비용이 엄청 드는 일을 나사에다가 계속 하자고 요구를 해서 저 사진을 찍게 됩니다. 그러니까 카메라를 우주를 관측하러 보낸 거니까 바깥쪽으로 카메라가 향하고 있는데 그걸 돌리는 거죠. 돌려서 반대로 돌려서 지구를 찍었습니다. 저게 지구예요. 진짜 광막한 어둠 속에 희미하게 약간 푸르스름하게 보이는 점. 그러니까 우리가 막 먼지가 날아다닐 때 창문으로 햇살이 들어오고, 그럼 보통 때 안 보이던 먼지가 햇살을 받아서 이렇게 부옇게 빛나죠. 그런 먼지만도 못해요. 한 알이에요, 한 알. 우리가 보통 방에서 보는 먼지는 아주 숫자가 많은 반면에 쟤는 저 광막한 어둠 속에 저 옆으로 가 있는 선은 사실 그 카메라를 비롯한 장비 때문에 생긴 인위적으로 생긴 선이고요. 저게 있질 않습니다. 그냥 아래 위에 있는 광막한 어둠 속에 저렇게 한 점으로 있는 거예요. 저 점을, 저것을 전송받았을 때 과학자들이 정말 소름 끼치는 어떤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세이건 선생이 써놓은 글을 제가 요약해 보면 이렇습니다. 저 점이 이곳이다. 저 점이 우리의 집이다. 우리 자신이다. 당신이 사랑하는, 당신이 아는, 당신이 들어본 모든 사람이 저 점 위에 살았다. 모든 종교, 이데올로기, 경제체제, 수렵 채집인 영웅과 비겁자, 문명을 창조한 사람과 파괴한 사람, 왕과 농부, 발명가, 탐험가, 도덕교사와 부패한 정치인, 슈퍼스타와 위대한 영도자까지 모두가 다 저 먼지 같은 점 위에서 살았다는 거죠. 지구는 이 우주에서 지극히 작은 무대이고 보잘것없는 곳이에요. 그 다음 문장이 정말 제가 좋아하는 문장인데요. 인류 역사의 무수한 장군과 황제들이 저 작은 점의 극히 일부를 아주 잠깐 차지하는 영광을 누리려고 죽인 사람들, 강물처럼 흘렀던 그들의 피를 생각해보라.
저 작은 픽셀의 한 구석 사람들이 같은 픽셀 다른 쪽의 분간하기 어려울 정도로 비슷한 사람들에게 저지른 만행을 생각해보라. 저 창백한 푸른 점을 보라. 이렇게 써놨습니다. 너무너무 좋은 문장이에요. 저런 인류 역사의 무수한 장군 하면 떠오르는 이름들이 있죠. 황제 하면 떠오르는 이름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세계사 인류 역사를 배울 때 다 배웠던 사람들이에요. 저 작은 점의 극히 일부를 진짜 잠깐 차지하려고 엄청난 피를 흘렸습니다. 지금도 흘리고 있죠. 지금 가자지구를 둘러싼 지금 이스라엘 일부 영토, 이스라엘 영토인 일부 지역에서 상호 간에 벌였던 대학살극을 생각해 보십시오. 1년 넘게 우크라이나 흑해 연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저 참상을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어리석지 않습니까? 도저히 구별할 수 없는 저 점의 어느 한 구석에서 다른 구석을 차지하려고, 그것도 영원히 차지할 수도 없어요. 아주 잠깐 동안. 태양이 한 바퀴 도는데 우리 은하를 2억 5천만 년, 우리 인류가 이 세상에 생긴 게 25만 년밖에 안 됐습니다. 최근 연구 결과로는 35만 년이라는 썰도 있습니다. 25만 년이거나 35만 년이거나 정말 찰나의 순간을 우리 인류가 살고 있거든요. 이 사진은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것, 또는 우리가 목숨을 바쳐도 좋다고 생각하는 것, 때로는 다른 사람을 죽여도 된다, 정당해진다고 우리를 부추겼던 많은 것들이 얼마나 허망한지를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 동시에요, 저렇게 창백한 푸른 점 위에 살고 있는 우리들이 이 사진을 찍었잖아요. 이 창백한 푸른 점은 저런 감정을 한편으로 안겨주고요. 우리가 누구인지, 우리가 무엇인지, 우리가 어디에 살고 있는지 이것을 들여다보면 우리들 사이의 작은 차이, 생각의 차이, 생김새의 차이, 살고 있는 어떤 공간의 차이, 이런 것들이 서로를 어떤 경우에든 서로를 죽이고 피 흘리게 만들 만큼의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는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많은 것들을 거리감을 가지고 냉정하게 볼 수 있도록 해줍니다. 동시에요, 정말 놀라운 일이죠. 우리 태양에서 제일 가까운 별은 빛의 속도로 4년 3개월을 달려야 제일 가까운 별에 도달해요. 근데 그런 별이 우리 은하 안에 1000억 개가 넘게 있어요. 이런 은하가 1000억 개가 넘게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아는 범위에서는 이 사실을 아는 건 우리밖에 없어요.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가 모르고 있는 것일 수도 있죠.
실제 에일리언이 있는데 뭐 온갖 영상도 있고 좀 많이 나오잖아요. 미국에서는 뭐 시신도 있었다는 얘기도 있고, 헐리우드 영화들을 보면 외계 생명체가 쳐들어와 가지고 막 죽이고 난리가 나잖아요. 실제 있다면 그러지 않을 거라는 거죠. 지금까지 이 우주 탄생의 역사와 우주의 비밀을 아는 건 우리밖에 없어요. 호모사피엔스. 근데 어떤 외계의 지성적 생명체가 지구에 왔다고 쳐봐요. 그들은 우리와 같지 않을 겁니다. 적어도 과학기술 수준으로 보면 우리는 저 대청마루 밑에 있는 쥐똥에 사는 벌레 같은 존재일지도 몰라요. 그들이 보기에는. 이 인간이 만든 운송수단으로는 도저히 도달할 수 없는 거리에서 날아왔어요. 어떤 방법으로든. 공간을 접어서 왔던, 뭐 웜홀을 통해서 왔든 왔어요. 와서 지구를 살펴보고 또 돌아가요. 그럴 정도라면 이미 행성관리 규칙 같은 걸 만들어서 그 국립공원 관리 규정을 두듯이 이 사람들은 우리보다 훨씬 높은 수준에서 이 모든 것들을 알고 있어요. 이 광막한 우주를 짧은 시간 안에 이동하는 기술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과학기술이 발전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겪었던 것과 같은 그런 동족 상잔의 그런 끔찍한 만행들을 엄청 겪었을 거예요. 우리가 지금까지 인류 역사에서 겪고 25만 년 동안 겪어왔던 모든 일들을 다 겪었을 거라고요. 그리고 저렇게 갔다는 거는 와서 지구를 침략한다든가 자원을 약탈한다든가 그럴 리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 에일리언의 모습은 우리가 우리 인간의 모습을 투영한 거예요. 우리는 만나면 낯선 존재는 다 죽이거나 복속시키거나 둘 중에 하나잖아요. 그렇게 살았거든요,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영화 속의 에일리언들은 우리의 모습을 투영한 거예요. 만약 그들이 전쟁을 벌이기로 작심하면 우리는 숨도 못 쉬고 다 절멸되는 겁니다. 저는 그렇게 봐요. 그래서 만약 에일리언이 있다면 UFO가 정말 어떤 지적 생명체가 외계에서 다른 천체에서 타고 온 어떤 운송수단이라면 그들은 틀림없이 국립공원 관리규칙 같은 것을 가지고 개입하지 않은 채 관찰하면서 하고 있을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인류는 굉장히 외로워요. 우리 말고는 아무도 없어요. 이 광막한 우주에. 우리가 아는 범위에서는. 이 생각을 하면 우리끼리 좀 더 아껴줄 수 있죠. 엑스레이를 찍으면 흑인이나 백인이나 다 비슷하거든요. 엑스레이를 찍으면. 그 우리들 중에서 뭐 무슨 잘생겼다 안 생겼다 해봤자 광대뼈 위에 피부가 몇 미리 더 있냐 덜 있냐, 좌우 균형이 얼마나 더 맞냐 덜 맞냐, 그 미세한 차이예요, 전부 다.
그 정말 외롭기 때문에 이 지구는 외로운 행성이고요. 우리 이 지구에서 박아 사는 이 호모사피엔스라는 이 종은 유일한 종입니다. 이걸 알고 있는. 그러니까 서로 서로 아껴줄 수 있는 존재인데 객관적으로 보면. 근데 이 우주를 생각하지 않고 여기만 보면 이게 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공산당은 죽여 없애야 되고, 자본주의는 쳐부숴야 되고, 부르주아는 절멸시켜야 되고, 프롤레타리아는 해방해야 되고, 그 외세는 배격해야 되고, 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좀스럽고 이 어마어마한 우주의 비밀을 알아낸 아주 외로운 존재인 우리들끼리 얼마나 좀스러운 이유로 서로를 학살하고 죽이고 해코지하고 지금도 하고 있냐, 이 생각을 동시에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칼 세이건 선생의 이런 문장들을 보고 있으면 제 자신을 생각해 보게 돼요. 대통령을 너무 미워하지 말자, 뭐 이런 거요. 별 차이가 아니다. 그러니 대통령도 나를 미워하지 마시오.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그리 큰 차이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에 대한, 우리 자신에 대한 양면의 감정을 동시에 느끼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책에 우리 인간은 모두가 다 원자로 이루어져 있다. 우리 인간도. 이 세상 만물이 다 원자로 이루어져 있고, 이 세상 만물을 이루는 원자는 다 똑같은 입자라고요. 그러니까 다 똑같은 양성자, 중성자, 전자인데 그것이 원자 핵에 뭐가 몇 개 있고 전자가 몇 개 있냐에 따라서 다른 원자가 되고, 어느 원자와 어느 원자가 몇 대 몇 차의 비율로 어떤 방식으로 결합했냐에 따라서 다른 물질이 돼요. 탄소끼리 탄소 네 개가 서로서로 결합해서 평면에서 결합하면 흑연이에요. 그죠? 평면으로 결합해 있기 때문에 잘 미끄러지고 떨어져 가지고 그게 연필심이 되는 거예요. 근데 아래 위로 하나씩 더 붙잖아요. 이렇게 입체로. 보통 그게 다이아몬드예요. 절대 안 떨어집니다. 입체가 만들어지니까. 순수한 탄소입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물질인데 결합 방식에 따라서 우리가 보기에는 완전 다른 물질이 돼요. 그러니까 우리의 육체라는 것은 특이하게 결합해 있는 원자의 집합이거든요. 동일한 집합이 한 개도 없다고 그래요. 이 우주 전체를 통틀어서. 여러분들 각자와 저를 이루고 있는 이 원자의 종류와 개수, 그 원자들이 결합한 방식, 그거에 따라서 유전자가 만들어지고 유전자가 단백질을 만들어내고 그 사람이 경험하고 학습하는 과정에서 뇌의 연결 회로가 바뀌고, 이런 식으로 해서 진짜 천상천하 유아독존입니다. 그러니까 온 우주에 나 하나뿐이에요. 우리들 모두 우리들 각자는. 그러니까 이 생각도 다 별 볼일 없네. 아, 그냥 원자의 집합이잖아. 우리 인간이라는 게. 뭐 다른 물질이랑 뭐가 달라?
라는 생각을 한편으로 주는 반면, 다른 한편으로 나를 이루고 있는 원자집합은 이 우주에 이거 한 개뿐이야. 나는 정말 고유한 존재이고 이 세상에 하나뿐이기 때문에 나를 잘 대접해야 돼. 우선 나부터. 어마어마한 자존감을 줍니다, 이 사실이. 그러니까 이 원자가 흩어지면 아무것도 없어, 내세도 없어, 뭐도 없어, 뭐 이거 흩어지고 나면 정신도 남지 않아. 그래도 괜찮아. 왜냐하면 내가 살아서 움직이는 동안은 이게 이 우주의 하나뿐이래잖아. 네. 이런 생각은 또 굉장한 자존감을 안겨줘요. 그래서 인문학 책을 읽다 보면 어떤 대상을 싫어하거나 사랑하거나 또는 미워하거나 또는 아끼게 되거나 뭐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과학책을 읽다 보면 이 두 가지 감정을 동시에 느끼는 거예요. 제가 지난 한 10년, 15년 동안 되게 많은 감정을 저에게 안겨준 책들이 대부분 과학책이었어요. 제가 문과인데 인문학 책만 평생 읽어왔는데 뭐 읽어도 다 그게 그거 같고, 누구 나빠, 누구 좋아, 뭐 이건 훌륭해, 이거는 천박해, 뭐 이거는 문제야, 이거는 이렇게 해결해야 돼, 이런 얘기들인데 그게 맞다는 증거, 옳다는 증거가 있는지는 좀 의문스럽고, 그리고 새로운 얘기도 별로 없어요. 다 옛날부터 해온 얘기고. 근데 제가 무식하니까 과학책은 읽으면 읽을수록 너무 새로운 얘기가 많은 거예요. 그리고 어떤 것이 옳은 이론이고 어떤 것이 아닌 걸로 판명되는지를 알 수 있다는 장점도 있고요. 동시에 과학적 사실이 나 자신과 나의 삶에 대해서, 이웃에 대해서, 타인에 대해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공동체에 대해서 상반되는 두 가지 감정을 동시에 느끼게 해줘요. 그러니까 아, 이것이 인간이지, 이것이 세상이지, 이것이 인생이지, 이렇게 양면을 보게 해주는 그런 어떤 장점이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재미로 꾸준히 과학책을 읽었고요. 저는 이제 이 세상과 관계 맺는 방식이 제가 살아가려면 생활 자료를 얻어야 되고, 생활 자료를 얻으려면 돈을 벌어야 되는데, 돈을 벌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누군가 다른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제공하는 것 외에는 제가 가서 뭐 농사를 지어서 쌀을 만들 수도 없고 그런 거니까 뭐 사 먹으려면 돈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세상과 관계 맺는 방식이 사람들이 보고 기뻐할, 즐거워할 수 있는 문자 텍스트를 만들어서 제공하고, 그게 좋다고 해서 책 사는 분들 덕분에 저는 살고, 이걸로 제가 세상 속에서 관계를 맺어가고 있으니까, 아, 이 얘기를 책으로 쓰면 그래도 또 이거 읽고 즐거워할 사람들이 있을 것 같아. 그런데 이제 제가 좋아하는 김상욱 교수가 이 책을 읽어보고 되게 쓰길 잘했다고 저한테 얘기를 해줬고요. 약간 사람들을, 과학을 아직 모르는 분들을 이렇게 과학의 세계로 모셔오는 한국관 나이트클럽의 삐끼 같은, 예, 그런 역할로 괜찮았다고 그렇게 생각하신 것 같아요. 예, 그런 자부심을 느끼면서, 예, 이 책을 썼습니다. 이런 정도로 제 말씀 마치고요. 너무 오래 말을 했는데 이제 법륜스님 흉내를 한번 내기로 하죠. 예.